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말라기 사 장입니다. 말라기 사 장 일 절부터 우리 육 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천삼백삼십일 페이지입니다. 구약 성경 마지막입니다. 구약 맨 마지막에 있습니다. 우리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말라기 사 장은 구약의 마지막 성경이죠. 그리고 이제 성경은 구약 성경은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태복음이 새롭게 신약의 말씀이 전해지는데, 자, 오늘 이 사 장 일 절에 보시게 되면은 두려운 날이 있습니다. 두려운 날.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날이 있는데 그 날은 언제인지는 알 수 없지만은 분명히 용광로 같은 날이 이른다라고 얘기합니다. 용광로 같은 날이란 얘기는 정말 두려운 날이겠죠. 근데 누가 두렵고 누가 이 용광로 속에 들어가는 자들이냐라고 했을 때 일 절 말씀에 보면은 교만한 자, 악을 행하는 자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 성경에서 말하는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세상의 기준과는 많이 다릅니다. 교만한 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교만하다 그러면은 좀 거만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교만하다 그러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교만하고 악한 자는 어떤 사람이냐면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가 교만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교만하다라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 그 사람이 교만한 사람입니다.
착한 사람도 온유한 사람도 세상에서는 볼 때에 하나님 볼 때는 교만한 자가 될 수 있어요. 저 사람 정말 겸손하고 착한데 그것은 우리가 볼 때에 착하고 겸손한 것이지 하나님 보실 때는 그 사람이 교만하고 악한 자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만하고 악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자, 하나님 인정하지 않는 자, 그런 사람이 교만하고 악한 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한 사람에게는 결국 심판의 불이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악인들은 결국 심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죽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사람이 죽으면 끝나지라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죠. 하고 싶은 것도 하면서 즐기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왜 죽으면 끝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다. 죽음 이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 그 두려운 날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오 절 말씀에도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겠다. 엘리야를 왜 보냅니까? 엘리야는 구약시대의 유명한 사람, 능력 있는 선지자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 사람은 죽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엘리야를 다시 보낸다라고 했을 때에 그 죽지 않았던 엘리야가 다시 내려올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도 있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엘리야가 정말 왔지요. 예수님 때문에 그 엘리야가 누군지 알게 되었습니다. 이 엘리야가 세례 요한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잖아요. 크고 두려운 날 이르기 전에 세례 요한이 오게 되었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우리를 구원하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자, 그 날이 언제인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는 이 엘리야가 세례 요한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자, 메시아가 누구인지는 몰랐지만 메시아를 계속 기다렸지만 그 메시아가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는 모든 것이 알게 되었죠. 그리고 언젠가는 하나님의 재림이 임하겠지요. 그 재림이 언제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분명히 임할 겁니다. 그리고 그때서야 많은 사람이 깨닫게 되죠. 정말 천국이라는 거 있었구나. 지옥이라는 것이 있었구나. 사람이 죽고 난 다음에 야, 진짜 영혼이라는 것이 있었네 라고 그때서야 다 알게 된다는 겁니다. 살아있을 때는 모르는데 시간이 지나면 다 밝혀지고 알게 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날이 언제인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린 그래서 뭘 해야 되느냐? 따라합니다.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
그날이 언제인지를 몰라요. 여러분이 언제 죽을지 모르잖아요. 오늘 뉴스에 보니까는 약사인데 우리 김성희 집사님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약국에 약을 이제 제조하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죽었어요. 왜냐하면은 어떤 차가 약국으로 돌진해가지고 이 약사를 죽인 겁니다. 얼마나 황당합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제 보니까 차를 이제 운전을 이렇게 미숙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 약국으로 차가 돌진하는 바람에 그 약사가 죽었어요. 그 약사가 오늘 죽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어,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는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늘 우리는 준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깨어있는 삶. 깨어있는 삶이라는 게 잠을 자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어떤 얘기인지 아죠? 아시죠? 우리는 항상 말씀 안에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두 사람이 맷돌을 갈다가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하잖아요. 똑같은 일을 하지만은 이와 같이 그 인생은 완전히 다른 겁니다. 저와 여러분도 똑같이 우리가 살아가지만은 그 마지막은 분명히 다르기 때문에 우리 늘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따라합니다. 인내해야 된다. 우리는 인내해야 됩니다. 이 세상의 삶이 예수를 믿으면서 살아가기에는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많은 인내와 견딤이 필요합니다. 내 기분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남들이 저렇게 산다고 해서 나도 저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늘 기억하고 그 자녀다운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라 라고 해서 엘리야가 왔지 않습니까? 엘리야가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역할이 뭡니까? 우리가 지금 새벽 기도 때 누가복음 보고 있거든요. 근데 누가복음에 지금 세례 요한에 관한 이야기를 제가 이틀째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사명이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사명은 뭡니까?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그 길을 닦는 겁니다. 높은 산을 낮추고 골짜기를 메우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세례 요한이 먼저 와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선포하면서 회개 메시지를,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죠. 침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사역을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길을 이제 예수님 가실 길을 미리 닦은 거죠. 그럼 예수님께서는 또 우리의 구원의 길을 닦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그 길을 닦으셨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사명이었잖아요. 그럼 우리에게도 사명이 있습니다. 오늘 침례를 받은 우리 침례자들도 내가 이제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주님, 이제 사명이 생긴 겁니다. 나는 어떤 사명이 있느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을 수 있도록, 나를 통해서 예수를 만날 수 있도록 내가 그렇게 신앙생활을 잘 해야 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예수를 알게 되거든요. 내 삶이 거짓으로 가득하고 방탕함으로 살면서 우리가 그들에게 예수를 믿으라고 말하면 그 사람이 어떻게 받아들이겠습니까? 너나 잘 믿지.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겠어요? 그 사람은 같이 이 길을 걸어갈 수가 없어요. 저와 여러분들 그래서 예수 안에서 산다는 것은 쉽지 않지만은 그러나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자가 어떤 사람이랬습니까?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지푸라기, 지푸라기와 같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불 속에 지푸라기가 들어가면 그냥 금방 타버리듯이 그렇게 타버리는 겁니다. 집을 어디에 짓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잖아요. 여러분 결혼을, 결혼을 하게 되면 제일 먼저 뭘, 뭘 얻습니까? 결혼을 이제 했어요. 결혼을 이제 했습니다. 그러면 결혼하기 전에 뭘 제일 먼저 얻습니까? 집을 얻죠. 집이 없으면은 살 수가 없잖아요. 어쨌든 월세방이든 전세든 뭐 자가든 간에, 작은 집이든 큰 집이든 간에 어쨌든 제일 먼저 중요한 것이 집입니다. 집이 있어야 살림을 넣고 잠을 자고 생활할 수 있으니까. 집을 얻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은 제일 먼저 우리가 이 하나님의 집, 이 교회가 필요합니다. 오늘날에도 교회 없이 그냥 가난한 성도라고 얘기하지만은 그런 성도들 교회 없이 혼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도 있긴 있지만 그러나 분명히 교회는 필요합니다. 완벽한 교회는 없어요, 세상에. 교회마다 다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문제가 많이 있어요. 이렇, 이렇, 저기 찾아오면은 우리 교회도 문제가 많고 어려움, 뭐 여러 가지 좋지 않은 그런 일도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이 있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신혼 결혼하면은 좋은 집에서 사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마음에 드는 집을 얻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을 얻어야 되는 겁니다. 왜? 집이 없이는 생활이 안 되니까는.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전에 울산에 있을 때에 그 집사님 한 분이 정말 생활이 너무 어려워요. 심방을 갔는데 어, 뭐 이십 년 거의 다 됐죠. 신방 그때 갔는데 화장실이 밖에 있어요. 울산인데, 울산 신대, 울산 신대도 불구하고 이십 년 전이면 그래도 우리가 못 사는 시기는 아니잖아요. 뭐 이천 년 정도 됐는 때니까는. 그런데 이 집사님 너무나 가난하니까 화장실이 밖에 있어요. 방도 하나, 방 하나, 바로 앞에 이제 조그마한 부엌 같은 게 있고 화장실은 밖에 있어요. 그러면서 보니까 야, 정말 어렵게 사는구나, 힘들게 사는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그런 집을 살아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형편이 그거밖에 안 되지만은 그런 집으로 살아야 또 생활이 되니까. 그때 아들이랑 같이 있었거든요. 아들이랑. 얼마나 불편하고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시간이 지나서 그래도 집사님이 또 이렇게 잘 돼서 아파트로 옮기는 그런 복을 누리긴 했지만은 어제 그 몇 년 동안은, 수년 동안 그렇게 살았던 겁니다. 교회 처음 우리 교회 와가지고 아무것도 모를 때에 그렇게 신앙생활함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교회에서 걸어가, 걸어서 사십 분이 걸려요. 사십 분 넘게 걸립니다. 새벽 기도를 걸어서 다녀요. 새벽 기도를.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신앙생활 하다가 결국 가정이 회복이 되고 이렇게 받은 은혜가 이제 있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힘들어도 왜 하나님께 원망하는 인생이 아니라 힘든 가운데서도 하나님 붙잡고 나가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어려운 가운데도 주님께서는 도움의 손길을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인생의 해답은 예수님밖에 없다. 모든 인생의 문제는 예수님만이 답을 해줄 수 있습니다. 박사라고 해도 그 답을 알 수가 없어요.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인생의 문제를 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만난 인생이 되어야 됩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뭐가 임합니까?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춘다라고 얘기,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난 인생은 치료의 광선을 주님께서 비춰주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많은 문제들을 주님께서는 치료해 주십니다. 우리의 육신의 병도 치료해 주시는 분 믿습니다. 우리 영혼의 많은 문제들도 주님께서 해결해 주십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계속 인내하면서 하나님 붙잡고 나갈 때에 이러한 기적들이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육 절 마지막에 보면은 자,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즉 예수님 밖에 있는 인생은 그 삶 자체가 저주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복받은 인생입니다. 여러분이 실패하든 성공하든 그것은 하나님 보실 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미 여러분은 복받은 인생이기 때문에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 밖에 있는 인생은 그 사람이 아무리 성공을 하고 부유한 삶을 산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그 마지막 날에 저주로 결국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저주받은 인생이 여러분 축복의 인생이 되는 이유는 예수를 만나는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예수님 만난 인생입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복받은 인생이에요. 세상에서는 내가 복은 받지 못할 수 있지만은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 복받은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어디에 집을 짓느냐 따라하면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 된다. 똑같은 재료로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있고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있습니다. 똑같은 재료로 짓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재료를 지어도 나중에 어디에 기초를 하고 집을 지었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아무리 좋은 재료를 썼다 할지라도 결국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반석 위에 지은 집은 좀 부실해도 그래도 견딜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이 남들보다, 세상 사람들보다 못하다고 할지라도 여러분의 인생 반석 위에 집을 짓고 있는 인생이기 때문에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겉으로 볼 땐 좀 초라해 보일지라도 여러분 인생은 무너지지 않는 줄 믿습니다. 내 삶은 세상 사람들과 비교할, 비교해 볼 때에 좀 모자라고 부족한 게 많지만은 여러분은 반석 위에 집을 지었기 때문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아무리 화려하고 좋은 재료로 집을 졌다 할지라도 결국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다 무너져 무슨 소용입니까? 아무리 좋은 재료를 썼다 할지라도 무너져 버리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러나 우리의 살집은 무너지지 않는 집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언젠가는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를 겁니다. 그날이 언제인지는 몰라요. 그러나 그날 교만한 자, 악을 행하는 자는 지푸라기처럼 타서 없어질 겁니다. 교만하고 악행을 한 자가 누굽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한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주님께서 비춰주십니다. 우리의 육신의 질병도 치료해 주실 것이고, 내 인생의 많은 상처 아픔들도 치료해 주실 것이고, 여러 가지 문제로 고민과 두려움 가운데 있는 그 모든 것도 주님께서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셔서 회복하여 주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 예수로 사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 우리는 천국의 문에 들어갈 텐데, 그때까지 여러분 어떤 유혹이 다가와도 넘어가지 말고, 괴롭고 힘든 일이 있어도 낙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굳건하게 살아가시길, 우리는 절대로 무너지지 아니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집을 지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내가 사는 날 동안 깨어서 기도하고 준비된 그 삶을 살기 바랍니다. 우리 찬양 너는 결단하라, 이 찬양 가사 보게 되면은 내가 도적처럼 왔을 때 너는 자신할 수 있느냐? 예수님께 도적같이 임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날을 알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은 도적이 언제 오는지는 알 수 없지만은 깨어있는 사람은 도둑이 들어왔다는 것은 알 수 있잖아요. 언제 올지 모르지만은 도둑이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에, 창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어, 도둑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처럼, 잠든 사람은 들어왔다 나가도 모르지만은 깨어있는 사람은 알 수 있듯이, 깨어있는 사람은 그래서 준비할 수가 있는 겁니다. 방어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잘했다 칭찬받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우리 찬양 드린 후에 여러분 기도할 텐데 내 신앙생활 다시 한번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나태해졌던 우리 신앙생활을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날씨가 더워지면서 아무래도 이제 활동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우리 신앙생활도 나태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주님의 그 은혜를 사모하며 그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이 시간 이곳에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하게 해달라고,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